저는 이번 커버곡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조금 있었는데 제가
이거 아, 그래요? 어떤 부분이 그랬죠?
워낙 그 제 음색이 너무 좀 이상해요. 약간 좀 야시꾸리하게 약간 그게 나오는데 노래를 부를 때 특히 그런데.
아, 이게 그랬었어.
예.
제가 먼저 녹음을 하고 집에 갔는데 이하얀님은 또 밤늦게 남아가지고 하셨잖아요.
예.
근데 갑자기
예, 녹음을 꽤 많이 했는데 제가 첫 마디만 녹음을 한 30번을 했어요. 그래서 김민철 씨랑 같이 녹음하다가 제가 김민철 씨가 이렇게 녹음을 이렇게 디렉 따주고 이러면은 "아 잠깐만 진짜 한 번만 더 부를게." 이러고 들어오는데 "아 너무 신음소리가 너무 큰데?" 이러고 "아 다시 할게, 다시 할게." 이러고 진짜 밤새도록 그거 하다가 첫 마디는 포기를 했어요. 첫 마디를 그 날 알아보도록 어어 우어어어 이 부분이 너무 빡센 거야. 할 수가 없는 거야.
아, 이거 노래 어렵다니까?
제가 그 부분만 한 50번을 녹음을 했는데 뭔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냈어요. 그 부분이 제일 아쉽고.
<laughs> 웃겼던 게 저 그 얘기하고 싶어요.
뭐 어떤 거죠?
이하얀님이 이게 쉽지 않았다라고 느껴지는 게 6초 뒤에 공개됩니다.
<laughs> 광고 타임이 사람들이 지금 광고를 듣고 계실 거예요.
<laughs> 아니, <laughs>
치즈집 광고가 지금 재생 중이니까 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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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
이거 케이팝 그거 머시기 노래라고 갑자기 슈스케죠 그걸 해버렸어?
자, 광고가 끝나신 분들 안녕하세요. 예, 뭐라고요?
네.
낭만숟가락님?
이하얀님이 이 녹음이 쉽지 않다고 느꼈던 게 제가 먼저 하고 집에 갔는데 이하얀님한테 카톡이 왔어요.
예. 예. 뭐라고 왔나요? 저한테? 기억이 안 나는데?
저희가 안 그래도 그 교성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.
예.
<laughs> 교성으로 막 이렇게 원래 이하얀님이 교성으로 놀림받는 그게 있다 보니까 근데 저는 그게 딱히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데 그냥 억까해야 되니까 놀리는 건데 이하얀님은 그게 막 이렇게 마음에 안 드셨나 봐.
네. 아이 초반 부분이, 난 초반 부분을 50번 녹음했다니까.
오늘도 막 그래 이런 것도 들어보면 알 수 있듯이 막 제가 집에 가기 전에 이하얀님한테 마이크 좀 성희롱하지 마라.
예. 그날 마이크 임신시키고 왔거든요, 제가.
<laughs> 갑자기 카톡으로 어떡해 막 이렇게 온 거야. 무슨 일일까? 마이크가 임신할 것 같아.
내가 그런 카톡을 보냈었나?
마이크. 네, 마이크 좀 냅둬라. 마이크 성희롱 좀 하지 마라.
<laughs>
마이크 교성으로. <laughs> 왜 또 노래랑 삐를 하냐.
내가 그때 멘탈이 좀 나가서
그래 보였어.
새벽 한 5시까지 하다가 강명철이 이제 죽은 눈으로 저를 바라보면서 한 번 더 할 거야? 이러면은 한 번만 더 해볼게 이러고 했는데 아 씨발 왜 목소리 왜 자꾸 이게 그런 소리가 나냐고 이러면서 아 그럼 한 번만 더 해볼 거야?
<laughs> <laughs>
그래서 한 번만 더 해볼게 이러고 한 새벽 5시까지 그러고 있었거든요 저희가. 그러다가 다 끝나고 집에 가서 들으면서 제 지인한테 몇 번 한 미리 듣기로 한번 들려줬어요.
개웃겨.
이거 어떻냐, 나 막 진짜 막 이상한 교미 발성이 나냐, 이거 좀 내가 좀 막 그렇게 하냐 그랬더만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러길래 좆됐다.
<laughs> 네.
나는 이제 노래랑 막 이상한 짓을 하는 사람으로 낙인이 찍힐 거다.
네.
이 노래가 공개가 되면은 나는 사람들에게
<laughs>
뮤직 막 그런 막 이상한 타이틀이 붙을 거다 이러면서 막 좌절하면서 제가 그날 집을 귀가해가지고.
<laughs> 제가 이찬영님이면은 님 고소해요. 내 자식 같은데 노래한테 무슨 짓이냐.
근데 전 제 나름 열심히 그 부분을 빼려고 노력을 했고 나쁘지 않아요.
<laughs> 아이, 전혀 그렇지 않아요.
그렇게 딱 들었을 때 나쁘지 않아요. 예, 좀 마음에 드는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래요. 예.
저도 그런 카톡이 왔을 때 걱정을 했는데 뭐 얼마나 하길래 그러는 거야. 근데 들어보니까 예, 그 정도 아니에요.
근데 막상 들어보니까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.
그냥 기호였고요.
예. 그렇게 안 들렸으면 됐고요.
<laughs> 무슨 노래로 저출산을 해결해 보시려는 건지 모르겠는데 잘하셨어요.
예. 아,
<laughs> 님이 마이크에다가 그런 짓을 해도 에라이 오리지널 곡이 뭐 태어나고 그러지가 않아요.
<laughs> <laughs>
아무것도 안 태어난다고요.
쌍둥이 같은 거 안 나오나요?
<laughs> 미친놈.
예, 아무튼 그렇고요.
아, 어지럽네.
아, 크레센도.